어, 오랜만에 또 출항을 하는데 봄비가 오네요. 분위기 좋습니다. 바람은 거의 없고 봄비만 부슬부슬 내리고 있어요. 오늘도 여섯 분 모시고 재밌고 또 안전하게 즐기다 오겠습니다. 자, 이따 다시 뵙겠습니다. 뭐야?
오, 두 마리인가?
야, 이거 사이 되겠는데?
한 마리. 오우, 개우럭이다. 살아있네. 역시 캡틴 제이티.
뭐야? 아, 입항을 했습니다. 아, 오늘 겁나게 춥네요. 바람도 많이 불고 조금 물때인데 물살도 오늘은 뭐 참돔 물때처럼 쫙쫙 살인 줄 알았어요. 살이. 오늘 여섯 분이 너무 춥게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또 고기도 많이 안 나오고 너무 많이 고생하셨어요. 오늘 여섯 분 고맙고요. 특히 멀리서 온 이혜연 사장님 그리고 또 사모님 뭐 추운 날씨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좋은 추억 만들어, 만들어 드리지 못해서 미안하고요. 그 변호 형님, 최정필 사장님 오늘 첫 출항하셨는데 아, 고생 많이 하셨어요. 선실에서 누워 계신 게 반, 낚시하는 게 반 그렇게 되셨던 것 같아요. 자, 이제 내일은 날씨 안 좋아서 쉬고 다음 주는 딱 하루 정도, 금요일 정도 출항이 가능할 것 같고요. 그렇게 하고 큰 살이 지나서 더 따뜻해진 바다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더 안전하게 더 열심히 준비해 놓고 기다리고 있을게요. 좋은 날씨, 좀 따뜻한 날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고생하셨고요. 많이 미안했습니다. 자, 그럼 편한 휴일 되십시오. 고맙습니다.